그것이 알고 싶다의 청와대 노트 관련 이 박근찬 경찰청 경비국장은 오늘 행안위에 이렇게 소환 상임위에 출석을 했었습니다. 본위원장이 오전에 상당히 이분은 최순실 국정농단의 실체적 진실에 접근할 수 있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국민들이 정말 알 수 있는 그런 진술을 할 수 있다 이렇게 판단해가지고 경찰 공무원이기 때문에 더군다나 국회 소관 상임위에 출석했기 때문에 소관 상임위 협조를 구해서 우리 청문회 참고인으로 이렇게 좀 모시려고 했는데 사실상 행정안전위원회 수석 전문위원께서도 그 내용을 본인에게 이렇게 협조를 구하는 아마 그런 절차를 가졌다고 해요. 그렇지만은 소관 상임위 주변만 맴돌다가 끝나고 사실상 사라졌다는 것인데 저는 적절치 못한 행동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오늘 청문회의에 참고인으로 출석도록 경찰청에 공식 요구하고자 합니다. 참고인 출석 요구의 건을 상정합니다. 박근찬 국장을 국정조사 특위 청문회장 참고인으로 채택하고 경찰청에 참석 요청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이의 없습니까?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경찰청장께서는 우리 특위 수석 전문위원으로부터 연락이 취해지는 즉시 경찰청 경비국장을 본 특위 청문회장으로 참고인으로 보내주시기를 정식적으로 공식적으로 요청합니다. 계속해서 신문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새누리당 정유섭 의원 신문해 주십시오.
예, 정유섭 의원입니다. 정동춘 증인에게 질문하겠습니다. 정동춘 증인은 위증 혐의로 해서 재출석 요구받고 나오셨어요. 무슨 위증 혐의로 나오셨나요? 다른 증인들은 다 안 나오는데 진짜 뭐 해명할 게 있으셔서 나온 겁니까? 왜 나오셨죠?
출석 요구를 받고 나왔습니다.
뭐가 위증 혐의를 받고 계신가요?
태블릿 PC 관련 위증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예, 정동춘 증인이 조금 이제 억울한 측면이 있는 것 같아요. 뭐, 신문지상이나 이런데 마사지숍을 운영한다, 뭐, 마사지숍 주인이었다 이래가지고 그게 굉장히 억울하시죠.
네, 그렇습니다.
예, 뭐, 체육학 박사시고 또, 국가대표 선수들 회복 훈련도 지원해 주시고 막 그랬는데 어쨌든 지금 운영하시는 그 정식 이름은 뭡니까?
CRC 운동기능회복센터입니다.
예, 운동기능 회복센터의 고객이 아까 조윤선 장관은 아니라고 그랬어요.
네.
오늘 처음 뵀습니까?
오늘 처음
예, 그렇고요. 그러면 이 중에서 고객 아닌 분은 누굽니까? 최순실, 최순득, 장시호, 정유라, 김장자, 박채윤.
최순실 제외하고는 다 고객이 아닙니다.
최순실 씨만 왔어요?
네, 그렇습니다.
예. 지난주 이사회에서 그 두 가지 그 회의록을 하나는 인정하시고 하나는 인정 안 하셨어요.
네.
하나는 노승일 증인을 징계하는 거고 하나는 본인이 연임이 안 되고 해임이 되는 거예요. 근데 처음 거는 인정하고 두 번째는 조작이라고 주장하시는 겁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왜 그렇죠?
통상 이사회는 이사장이 그 필요에 의해서 발의를 하고 개최 통지를
아, 그 전에 이사회는 다 최순실이가 하라면 하고 최순실이가 아니면 안 하고 했지.
이건 아닙니다.
최순실 회장이 지시하는 대로 했는데 뭐
그거는 아닙니다. 그 부분은 사실이 아닙니다. 일단 제가 왔을 때는 필요에 의해서 이사회를 열어서 발의를 하고 안건도 상정을 하고 최소 7일 전에 통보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최순실 회장이 있을 때는 최순실이 지시하는 대로 K스포츠단의 모든 업무를 처리한 거 아닙니까? 그런데 지금 최순실이 임명한, 본인은 최순실이 임명한 사람 아닙니까? 최순실 씨가 이런 국정농단 사건에 책임을 지고 이런 사태가 벌어졌으면 본인은 당연히 사퇴를 하셔야지, 거기서 이사회에서 연임 결정 안 내줬다고 그거는 조작됐다 그러고 노승일 씨 저 분풀이로 노승일 증인 잘라내는 거는 추진하시고 그러는 겁니까?
아닙니다.
아니 지금 그러신 거 아니에요.
아니, 그거는 제 얘기를 좀 들어보시면서 사정이 다를 수 있습니다. 일단 이사회는 제가 발의를 하고 안건을 정해서 하게 되는데, 예.
알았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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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습니다. 자, 구순성 증인. 보안손님 아까 말씀하실 때 보안손님 한 번도 본 적이 없다고 그랬는데 매일 오는 정성주, 정매주 머리 하시는 분들, 미용사분들, 그분들도 본 적이 없습니까? 관저에서 근무하는 경호원이?
아, 정매주, 정성주는 그럼 보안 손님은 아니고 계약직 공무원이니까 본 적이 있다. 그러면 관저에서 그 출퇴근할 때 말이죠. 본관으로. 그때 수행하십니까?
안 합니다. 저희는 예, 그렇습니다.
관저에만 계속 계십니까? 그러면 대통령이 한 달에 몇 번 정도 관저에서 근무하세요?
한 달에 한 네다섯 번 하고 있습니다.
일정이 없는 날이 그러니까 네다섯 번이라는 얘기입니까?
제가 그렇게 근무한다는 겁니다.
아니, 본인이?
예, 그렇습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 대통령이 관저에서 뭐 한 달에 몇 번 근무하시냐는 거죠.
관저는 대통령의 그 사택이기 때문에 몇 번 근무하고 이런 게 없습니다.
아니, 거기서 제 직무 일정이 없으면 관저에서 평상시처럼 직무 보신다는데 그 근무하시는 거지. 그게 몇 번이냐는 거죠.
그렇게 세세하게는 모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남궁건 증인 나오셨으니까 그 남궁건 증인도 위증 혐의 때문에 오늘 다시 재출석하신 거예요.
네.
뭘 위증하셨죠?
저도 자세하게 몰랐는데, 예, 아까 말씀해 주셔서, 저 우리 네,
최경희 총장이 정유라 그 합격시키라고 지시한 적 없다.
뽑으라고, 네네,
그 다음에 김경수 학장이 최순실 딸이 지원한다고 넌지시 얘기했다. 뭐 뽑아주라는 얘기는 안 했고 본인이 면접위원한테 아시안게임 입상자 면접평가 반영이 필요하다 그랬지 그 사람 뽑으라는 얘기는 안 했다.
네네,
이렇게 진술했기 때문에 나오신 거예요.
네네, 맞습니다.
자, 그러면 정유라가 응시한 사실을 왜 총장한테 보고하셨습니까?
그러니까 일단은 그 학장이 그렇게 말씀을 하셔서, 조금
그러니까 학장은 넌지시 얘기했다는 거예요? 뽑으라는 얘기했다는 거예요?
아니, 그냥 그 정윤회 씨 딸이 지원했는지 모르겠다고 이렇게 넌지시 말씀을 하셨고요. 그거를 마음속으로 좀 의아스럽게 생각을 했지만 그거는 보고를 안 드렸고요. 보고 드린 이유는 일단 정윤회 씨의 딸이기 때문에 좀 저 나름대로는 좀 특이사항이라고 판단해서 보고를 드리게 됐습니다.
그 신문지상에 보면 말이죠.
네.
보고할 때 백지에다가 그 남궁 교수님 저기잖아요.
네.
정외과 교수잖아요.
네, 네.
그래서 뭐 최태민, 최순실, 박정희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이 그려가면서 이런 이런 관계입니다. 라고 보고하셨다면서요.
네, 그때 당시는 사실 최순실은 그렇게 부각이 안 될 때라 그냥,
아니, 그 정도로 한 학생이 지원을 했는데 총장한테 그 정도로 보고한다 그러면 그거 좀 특별한 거 아닙니까?
네네. 저 나름대로는 그 최태민 씨하고 이제 정윤회 씨라는 분이 독특한 이력을 가졌기 때문에 또 정윤회 씨가 최태민 목사의 사위라고 하는 측면에서 그렇게 좀 특이사항이라고 판단을 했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렇게 이런 학생이 지원하니까 이런 학생을 뽑아주면 이대에 앞으로 미래에 큰 보탬이 될 거다.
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설명하신 거 아니에요.
아니, 그렇지는 않습니다. 왜냐면 잘 아시겠지만 이대를 비롯해서 주요 대학에 그렇게 학교에 도움이 될 만한,
그러니까 왜 위증 혐의를 받으셨냐면요.
네.
교육부 감사에서는 분명히 총장이 뽑으라고 지시했다고 교육부 감사는 나왔는데 본인은 총장이 지시하지 않았다고 하니까 위증 혐의 받으시는 거예요.
네. 네, 아니, 그때 총장하고 저하고 같이 입학처장 임명받은 지가 한 달 반밖에 안 됐을 때라 총장이 그 당시에 저한테 뭐 뽑아라 말아라 이럴 만한 상황도 아니었고요. 또 실질적으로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없습니다. 네.
예, 정유섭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정의당 윤소하 의원님 신문해 주십시오.
정의당 윤소하입니다. 조윤선 증인 작성하지도 않았고 그전에는 뭐 잘 몰랐는데 와서 이제 좀 블랙리스트는 있는 것 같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아까 답변 중에 근데 770여 명은 그중에서 불이익을 당하지 않는 부분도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답변. 아니 아무것도 모르는 다음에 이렇게 분석적인 770명은 거기에서 불이익을 당하지 않았다는 이게 말이 됩니까?
위원님, 교문위에서는 이 문제가 여러 번 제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증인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려 하지 마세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
네, 지금 증인이 조증인 이야기한 건 아닙니다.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그러나 처음에 이번 부분이 최순실 게이트로 시작했어요. 그러다가 박순실 게이트라고 국민들한테 불리기 시작했죠. 그런데 이제 파면 팔수록 박삼실 게이트라고 지금 바뀌고 있어요. 무슨 이야기냐? 그 핵심에 삼성이 있다. 이 게이트의 국정농단의 한 부분에 핵심은 삼성이 있다. 그래서 박삼실 게이트로 지금 승화되고 있는 입장. 그런데 지금 삼성에서 봤을 때, 제가 봤을 때는 재벌 총수들 중에 앞전에 청문회를 했는데 총수감이 못 돼요. 그런데 삼성이 지금 전방위적으로 이재용 일병 구하기에 나서고 있어요. 뭐 라이언 일병 구하기처럼 그렇게 감동스럽지도 않아요. 대단히 무모한 짓을 하고 있는데 오늘 제가 국민과 또 특검에 알려야 될 것 같아서요. 수사를 촉구하기 때문에 이것은 꼭 말씀드리렵니다. 박상진 삼성전자 사장이 3월 25일 대한승마협회 회장에 취임합니다. 5월 26일 삼성물산과 제일모직 합병이 발표됩니다. 7월 7일 이재용과 홍완선 본부장이 만나고요. 7월 10일 국민연금의 내부 투자위에서 합병 찬성 의견을 냅니다. 7월 17일 날 삼성물산과 제일모직은 합병을 주주총회에서 의결하게 됩니다. 여기서 결정적인 것은 삼성 합병 주주총회를 통과한 7월 17일 그 당일에 삼성전자가 200억 원대의 컨설팅 계약을 맺은 비덱스포츠가 마인제 959라는 이름으로 독일에서 설립된 당일날입니다. 그런데 이재용 증인은 7월 25일 날 박근혜 대통령과 만난 것은 끝나고 났으니까 괜찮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천만의 말씀입니다. 아주 기막힌 우연의 일치들이 쭉 이어지고 있는데 여기서 의문은 삼성물산과 제일모직의 합병을 위해서 삼성 이재용 부회장이 7월 7일에 홍완선 본부장을 만났다는 것인데 사전에 삼성이 정유라를 지원한다는 움직임이 없었다면 청와대가 문형표, 홍완선 움직여서 이재용 부회장 만나게 했을까요? 계획적으로 박상진을 승마협회 회장에 취임시켰고, 자 보세요. 삼성전자의 독일 송금 내역, 그 내역, 이 내역은 그동안 알려지지 않는 내역입니다. 이 자리에서 처음으로 공개되는 거예요. 그동안 알려진 것은 삼성전자가 최순실이 설립한 비덱스포츠 2015년 8월 26일 200억 원대 컨설팅 계약 체결하고 2015년 8월부터 2016년 9월까지 비덱스포츠에 37억, 말고 EP 43억, 총 80억 지급했다 이게 했는데, 금감원으로부터 받은 삼성전자 독일 송금 내역을 살펴보면 삼성과 비덱스포츠가 계약을 맺기 이전, 그리고 삼성물산 제일모직 합병이 있기 이전, 이재용 부회장과 홍완선 국민연금 본부장 만나기 이전 2015년 6월 4일 삼성은 독일에 말을 판매하고 승마교육을 하는 업체 두 곳에 16만 7,500유로를 보냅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2억 2,300만 원 정도 됩니다. 전작업입니다. 그리고 6월 11일 페덴 블러스톡에 다시 28,970유로 보냅니다. 송금합니다. 삼성은 왜 작년 6월에 독일의 말 관련 업체에 돈을 보냈냐 하는 것입니다. 2010. 삼성은 6월 4일에 보낸 돈으로 세 마리의 말을 사서 운송업체를 통해 국내로 들여왔다고 하는데 정유라 지원이 아니라는 것인데요. 근데 하지만 삼성이 보세요. 갑자기 말을 산 시기가 삼성전자와 제일모직 합병 시기와 묘하게 겹칩니다. 삼성이 7월 합병 이전에 이미 정유라 승마 지원을 계획하고 이를 근거로 최순실을 통해서 청와대가 삼성 합병에 국민연금이 찬성 로비를 했다는 충분한 의심입니다.
시사인 주진우 기자가 정유라가 처음에 삼성이 섭외한 승마장에 갔는데 너무 적자와 북쪽이어서 크게 불만을 표시했대요. 그래서 프랑크푸르트로 옮겼다고 그랬는데 처음에 섭외한 뮌스터인데 혹시 확인, 처음에 북쪽의 뮌스터 지방으로 처음에 섭외를 했다며요.
처음에 그 빈터 목장에서 생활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뮌스터에 있는.
예.
그래서 다시 옮겼는데 6월 4일 삼성전자가 송금한 두 업체 중 삼성전자가 15만 유로를 버는 업체가 프리미엄 홀스 스포츠 프레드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수사를 촉구하면서 국민에게 알리는 겁니다. 세계 100대 기업 중에요, 소위 무노조 경영을 한다고 하는 것은 삼성이 유일합니다. 지난달 12월 29일 6년 동안 싸워온 조장이 금속노조 부지회장 삼성 소속이죠. 대법원에서 승소했습니다. 그리고 그때 재벌들의 우리가 민낯을 다 봤는데요. 지금 노조 관련해서 1,500억 원을 손해배상, 손배상 가압류 처분한 게 재벌의 부분이에요. 삼성이 그 앞장, 맨 앞장에 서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것을 국민 앞에 고발하는 것입니다.
예, 윤소하 의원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참고인 출석 요구의 건을 상정합니다. 박근찬 국장을 국정조사 특위 청문회장 참고인으로 채택하고 경찰청에 참석 요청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이의 없습니까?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경찰청장께서는 우리 특위 수석 전문위원으로부터 연락이 취해지는 즉시 경찰청 경비국장을 본 특위 청문회장으로 참고인으로 보내주시길.
이 관련 위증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예. 정동춘 증인이 조금 이제 억울한 측면이 있는 것 같아요. 뭐, 신문지상이나 이런데 마사지숍을 운영한다, 뭐, 마사지숍 주인이었다 이래가지고 그게 굉장히 억울하시죠.
네, 그렇습니다.
예, 뭐, 체육학 박사시고 또, 국가대표 선수들 회복 훈련도 지원해 주시고 막 그랬는데 어쨌든 지금 운영하시는 그 정식 이름은 뭡니까?
CRC 운동기능회복센터입니다.
예, 운동기능 회복센터의 고객이 아까 조윤선
국회 소관 상임위에 출석했기 때문에 소관 상임위 협조를 구해서 우리 청문회 참고인으로 이렇게 좀 모시려고 했는데 사실상 행정안전위원회 수석 전문위원께서도 그 내용을 본인에게 이렇게 협조를 구하는 아마 그런 절차를 가졌다고 해요. 그렇지만은 소환 상임위 주변만 맴돌다가 끝나고 사실상 사라졌다는 것인데 저는 적절치 못한 행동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오늘 청문회의에 참고인으로 출석토록 경찰청에 공식 요구하고자 합니다. 그것이 알고 싶다의 청와대 노트 관련 이 박근찬 경찰청 경비국장은 오늘 행안위에 이렇게 소환 상임위에 출석을 했었습니다. 본위원장이 오전에 상당히 이분은 최순실 국정농단의 실체적 진실에 접근할 수 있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국민들이 정말 알 수 있는 그런 진술을 할 수 있다 이렇게 판단해가지고 경찰 공무원이기 때문에 더군다나 정식적으로 공식적으로 요청합니다. 계속해서 신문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새누리당 정유섭 의원 신문해 주십시오.
예, 정유섭 의원입니다. 정동춘 증인에게 질문하겠습니다. 정동춘 증인은 위증 혐의로 해서 재출석 요구받고 나오셨어요. 무슨 위증 혐의로 나오셨나요? 다른 증인들은 다 안 나오는데 진짜 뭐 해명할 게 있으셔서 나온 겁니까? 왜 나오셨죠?
출석 요구를 받고 나왔습니다.
뭐가 위증 혐의를 받고 계신가요?
태블릿 PC.